이번 강의에서는 소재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재 한번 볼게요. 소재 눌러주시면 기본적으로 바운더리 박스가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자, 바운더리 박스라고 되어 있으면 이 형상의 제일 외곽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 소재가 잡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자, 이 소재보다 좀 큰 소재를 원한다 라고 해주시면, 자, 지금 백이십에 백이십에 십구 점 팔로 되어 있는데, 자, Z 값으로만 조금 더 높여주고 싶다 해주시면 여기에 오 밀리미터 플러스 했을 때 오 밀리미터만큼 소재가 추가된 거 보실 수 있고요. 마이너스 쪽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마이너스 쪽으로 음, 이렇게 값을 주시면 돼요. 자, 엑스, 와이도 마찬가지 엑스, 와이로 오 밀리미터 큰 소재를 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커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소재를 인식해서 황삭 가공 공정이 계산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소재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자, 위에 보시면 surface. Surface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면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면에서 몇 미리 offset된, 뭐 삼 밀리미터 offset된, 음, 상태로 소재를 잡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전구 켰을 때 이렇게 소재가 잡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그럼 황삭 가공했을 때 요 삼 밀리미터 떨어져 있는 요 구간만 이렇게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자, 다시 더블 클릭. 자, 이번에는 요 부분 볼까요? 외형선. 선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. 선. 자, 만약에 요 카메라 형상 부분, 요 부분에 선을 선택해서 그 부분에 따른 소재를 잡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에서 외형선 선택해 주시고, 자, 요 부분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요렇게 선을 잡아서 가운데 버튼 누르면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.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음, 이렇게 설정이 돼요. 선만 설정된 거 보실 수 있어요. 선을 선택했기 때문에 Z값은 따로 주셔야 하고요. 그 부분은 여기에 들어있어요. Z 상단, Z 위의 지점을 여기서부터 Z 바닥 높이를 여기까지 하고 싶다. 음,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. 여기 십구 밀리미터부터 해서 영까지 Z값을 설정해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해주시면 확인 눌렀을 때 요 모양 그대로 소재를 쓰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럼 요 소재, 요 모양대로 황삭 공정 계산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더블 클릭.
박스. 박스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원하는 부분 선택해서 박스 잡아주실 수가 있고요. 자, 박스 안에는 선택할 수 있는 곳이 들어있어요. 박스 선택. 첫 번째 코너 여기서부터 두 번째 코너 클릭하고 형상에다가 클릭해보시면 선택한 점과 점 사이에 소재 박스가 생겨요. 그리고 밑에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. 여기에다가 크기를 더 주셔도 돼요. 뭐 마이너스 육십인데 마이너스 칠십, 그러면 소재가 좀 커지겠죠. 요렇게. 그러면 소재를 이렇게 잡고도 여기만 황삭 가공하고 싶다 했을 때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. 근데 간혹 소재를 이렇게 잡고 이 형상을 가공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소재는 전부 다 잡고 가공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. 일부 필요한 부분이 있을 때 요만큼만 황삭 가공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런 방법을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. 자, 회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일 경우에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. 자, 외형선으로 선택을 하셔도 좋고 회전 눌러보시면 자, 회전하는 원통, 원통이라던가 아니면 요 원통 면들, 아니면 선이라던가 면 찍어주실 수 있어요. 자, 원통이라고 한다면 이 형상 지름, 그리고 위에 치수, 아래 치수 넣어주시면 이렇게 원통 형상으로 회전된 소재를 잡아주실 수가 있고요. Bounding 실린더 같은 경우에도 요 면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소재가 잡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외형선 같은 경우에는 외형선을 눌러서 선을 선택해서 확인해서 회전된 이런 소재를 잡아주실 수 있어요. 자, 더블클릭 면 선택해 주시면 surface 선택해서 면 찍어주시면 돼요. 응. 전부 다 응. 찍어주시면 이 면에 대해서 소재도 이렇게 잡아주실 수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파일로 소재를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. 만약에 이 형상을 가공하고 황삭 가공하고 남은 소재라던가 정삭 가공하고 무슨 제황삭 가공하고 남은 소재를 저장을 해서 불러오고 싶다, 뭐 이런 경우, 그럴 때 소재에서 파일로 미리 저장해 놓은 에스티엘 파일을 열어주시면 파일로 소재를 이렇게 불러와서 사용을 해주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부분만 인식해서 황삭 가공 경로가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
제가 mesh 상태 STL 파일을 변환을 했어요. 그리고 파일 엔씨로 보내기 사용해서 이 파일을 엔씨로 내보냈어요. 지금 이 파일은 면을 선택했을 때 면이 선택이 안 되고요. STL 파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object로 선택이 되는 거 보실 수 있고, 자, 소재에서 보시면 음, boundary box도 되지만 mesh라고 해서 그냥 이 mesh 형태가 소재로 잡히는 것도 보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밑에 있는 freeze 소재 같은 경우에는 공정들 계산을 쭉 했을 때 그 전 공정에 대한 소재를 계산해서 인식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freeze 소재로 설정을 해주시면 전 공정에서 계산한 소재를 사용을 해주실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소재 관련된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.